She sent you here to kill me?
Or you can leave.
I'm not leaving.
Your choice.
존윅 시리즈의 여성 주연 스핀오프 작품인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는데요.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Your protector.
등 뒤에 타투를 새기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이브. 이브에게 타투를 해주고 있는 인물은 옷 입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온몸이 타투였네. 좌측으로 보이는 인물도 같은 위치에 문자가 새겨져 있으며 존윅도 마찬가지로 등 뒤에 행운의 여신은 용감한 자를 좋아한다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가 적혀 있었죠. 존윅은 벨라루스 출신의 고아였으나 루스카 로마라는 양성소에서 암살자 교육을 받은 인물이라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가 등에 새긴 글자는 Lux in Tenebris라고 라틴어로 어둠 속의 빛이라고 써있죠. 이와 같은 내용으로 비추어 볼 때 그들은 같은 양성소에서 키워진 암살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이브는 윈스턴에게 길거리 캐스팅을 당했는데
Do you like to dance? I know a school where they teach dances.
피를 잔뜩 묻힌 얼굴로 있는데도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지만 존윅의 친구 윈스턴만 그녀에게 관심을 주고 있죠. 그러다 장기 털리는 거 아니야? 이브는 암살자에게 아버지가 사망하게 된 상황이었는데요. 뜬금없이 춤추는 거 좋아하냐고 묻는 어리둥절한 상황. 하지만 이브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루스카 로마 소속으로 합류하게 되죠. 사실 그의 말투는 도를 아십니까 수준의 영업력이었는데 이브는 너무 어린 탓에 순순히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와 춤을 추는 것을 즐기던 그녀는 이젠 복수를 위해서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 이브를 암살자로 육성시키는 스승인 노기는
Kikimora is a spirit.
슬라브 신화에 존재한다고 믿어지는 영혼인 키키모라에 대해서 설명하죠. 어두운 사람들에겐 강한 존재가 되지만 그와 반대로 무고한 사람들에겐 보호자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원래 신화에서 키키모라는 지배 정령인데요. 집주인의 행동에 따라 나쁜 정령이거나 좋은 정령이 될 수 있다고 하죠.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노기는 이브에게 자신이 배운 암살 훈련은 상황에 맞게 쓰라고 조언을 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총 쏘는 위치 실화냐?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브는 암살자들의 임무를 수행한 후 휴식을 취하는 호텔인 컨티넨탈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그녀를 맞이해주는 카론을 연기한 랜스 레딕은 이 작품을 유작으로 남기고 사망하게 되었는데요. 4편에서 살해당했던 그가 다시 부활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해당 스토리는 3편과 4편 사이의 이야기를 다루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랜스 레딕을 볼 수 없다니 아쉬울 따름이네요. 그리고 손목에 X 표시가 있는 사진을 보여주며 해당 표식이 있는 부족에 대한 질문을 윈스턴에게 던지는데요.
I'm looking for the tribe with this mark.
어린 시절에 물은 것이 아닌 시간이 지나 성인이 된 지금에서야 묻는 이유는 아버지를 살해한 사람에 대한 단서를 최근에 얻은 듯 보여지죠.
Needing to know is what got us banished from the Garden of Eden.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했다며 진실에 대해 알게 된다면 큰 후폭풍이 올 것임을 암시해 주는데요. 그 일로 인해 이브가 추방을 당할 수도 있음을 직접적으로 알려준 듯 보입니다.
Are you prepared to be cast out again, Eve?
그런 그의 대답에 모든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듯 이브는 답하죠.
Yes.
그리고 이브의 타깃으로 보이는 다니엘 파인의 수배 포스터가 보이는데요. 무려 200만 달러, 원화로 29억 4천만 원. 도대체 얼마나 나쁜 놈으로 나오는 건지 왠지 좀비 잘 잡을 것 같은데. 프라하에 있는 국립극장에 방문한 이브, 그리고 그녀의 뒤로 보이는 간판은 체코어로 사냥 장비를 의미하는데요. 이브의 주무대는 체코의 프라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방에 총 그리고 온갖 암살 도구들을 가득 채워넣은 듯한 모습이죠. 총을 비스듬히 세워 겨누는 이브의 모습은 존윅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무기를 챙겨 찾아간 곳에서 어떤 남성의 입에 수류탄을 물려 잔인하게 살해하는데 그를 문 뒤에 숨기는 장면에서 보이는 문에 보이는 표식, 이브가 찾던 부적의 표식과 동일하죠. 안전벨트를 붙잡고 차의 측면으로 숨은 이브, 그리고 뒤편에 보이는 차가 연기를 내뿜는 것으로 보아 엔진에 무리가 가게 되면서 제동을 멈춘 듯 보여지죠. 그리고 바로 이브는 결국 파인의 주거지를 찾아내 직접 마주하게 되는데 추운 겨울에도 시원한 나시를 입고 있는 파인이 등장합니다.
쭈빼기.
이 형님 남성 호르몬 폭발 중. 한 손엔 화염방사기와 한 손엔 총을 들고 있는 이브는 존윅 형님처럼 양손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데요. 그런 이브의 행동은 고위층 의원들의 이목을 끌었던 행동이었죠. 수상이라고 불리는 인물이 그녀가 철수하지 않으면 전쟁을 선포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전화를 받은 여성은 누군가를 보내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죠. 그 인물은 다름 아닌 존윅 형님이죠. 존은 전설적인 바바야가라 불리우는 암살자이며 원시 슬라브어로 바바는 할멈, 야가는 공포나 분노, 무서움, 슬픔을 의미하는데요. 아버지의 복수를 하려는 이브, 그리고 그녀를 막으려는 존이 대립구도를 그리며 그 둘은 서로 돕는 사이가 아닌 서로 죽여야만 하는 사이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떠나는 선택지도 있다고 기회를 주는데요. 떠나지 않겠다 말하며 곧바로 총을 쏴버리는 이브. 이건 반칙 아닌가? 하지만 방탄정장으로 총알을 막아버리죠. 그 둘의 갈등은 절정에 달하며 예고편의 마지막 장면은 이브와 존이 규칙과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Rules.
And consequences.
이 두 단어는 영화의 네 번째 속편에서 존과 후작 사이에서 나왔던 둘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Rules. Huh. Consequences.
존이 후작을 총으로 쏘아 죽이며 고위평의회에서 부과한 도망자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었죠. 3화의 끝은 여전히 도망자 신분이었으며 3, 4화의 중간 이야기를 다룬 발레리나는 존에게 이브를 암살하는 조건으로 자유를 약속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4화의 첫 장면 역시 도망자 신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으로 등장했었는데요. 그로 인해 알 수 있는 것은 존은 처음엔 이브를 암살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후반부엔 오히려 그녀를 돕는 구세주 역할로 변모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초 발레리나는 2023년 2월 촬영이 종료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액션씬들이 너무 적어 액션 장면들을 추가로 촬영하면서 개봉 일자를 1년 이상 연기시켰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추가 촬영에 돌입하면서 우리나라의 유명 무술 감독인 정두홍 감독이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이젠 무술 감독도 헐리우드 진출? 추후에 알려진 내용으론 액션씬의 부족으로 재촬영을 한 것이 아닌 첫 편집본의 내부 시사의 평가가 나빠서 각본을 대폭 수정하고 재촬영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재촬영의 내부 시사회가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죠. 제작자 에리카리는 잠재적으로 속편의 가능성까지 열어두었다고 하는 것을 보면 내부적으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는 존윅5는 자신의 무릎이 다신 존윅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젠 무릎과 대화까지 하는 형님이기에 무덤에서 살아 돌아와 존윅5까지 단숨에 촬영하길 바라며 이번 리뷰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3편 마지막에 나오는 발레리나 알고 계셨나요? 앞으로도 다양한 영화 예고편 리뷰 준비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